어? 네가 처음부터 의사소통만 잘했다면.
의사가 아니라 의사소통 못해.
제발.
쉣.
멜림 죽었어?
당신이 죽였어. 당신이 죽였어.
아, 입국컷 당했어. 누가 문 닫아서 퍼박 죽겠어, 나. 힘들어, 벼락 떨어지는 날씨인데. 이러면 벌집 꽁으로 주실 수 있긴 해.
에이들 벌집 주자. 벌집 가보자고.
고?
재밌겠다.
이건 좀 바로 있다 벌. 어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.
님들아 이거 뭐임? 배 선착장 꼬라지 왜 이래 이거?
씨발 아니.
씨발 이게 이게 뭐야 미친?
나.
<laughs> 좆됐다.
씨발. 죽었어 보라님? 미치겠다 진짜. 아니 이거 다 죽은 거 아니지? 다 죽었어? 진짜로? 아 나 빨간 피인데 근데. 아, 안돼. 아래 터렛이랑 지뢰.
오.
Target acquired.
안돼 보라님. 보라님 안돼. 내가 당신을 옮겨다 줄게. 잊지 않을게. 뚠뚠 드르릉 뚠뚠 드르릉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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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다 죽었어? 씨, 뭐야? 아니,
세 시 오 분에 오래.
그니까, 아니 누가, 아 보라님이 투표한 거구나. 저거 가져갈까요, 벌집?
인성 봐. 어?
가져가자.
죽었다고, 어? 강제 스킵해버리는 거 봐.
근데 이거 가져가려면 누가 죽거나 해야 될 듯?
아, 아, 여기 찌릿찌릿한데 얘 얼굴이 안 끌리는데?
끌렸는데?
튕겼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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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한테? 나한테? 나야? 나야? 아니네?
어떡해. 갔어. 배 갔어.
어, 내 어딨어? 아, 미쳤나봐.
좆됐다.
안 돼. 아, 씨, 타고 있을걸.
우리, 우리 리제로야?
우리 빈털털이 되는 거야? 안 돼.
어?
그 많던 것들 다 어디 갔어?
우리, 우리 손전등 하나 남았네?
안 돼.
하루 만에 육백십팔 원 벌어야 되네?
우리 영일인데.
그래, 나 마이크 안 끼고 말하고 있다.
안 돼.
아니, 난 나만 투표하고 가는 건지 모르고 <laughs> 나는 그냥 다음에 갈 때 빨리 갈 수 있게 해줘야겠다 했는데.
안 돼.
님, 왜 어떡해?
리제로 할까?
우리 침대 어디 갔냐?
다 없앴어요.
우리 침대도 뺏겼어?
침대, 침, 침대 어디 갔어?
다 자지 마.
우리 대우가 안 좋네.
다 자지 마.
침대 누가 갖다 버렸어?
일해. 내가 갖다 버렸어. 다 일해. 가서 일해.
침대도 없어. 아, 나 진짜.
가서 일해. 가서 일해.
몰라, 벌집이고 뭐고 다 싹 끌어 모아, 그냥.
여기 아무것도 없다. 미안하다. 미안해. 뭐요?
여기요?
비명소리 났는데?
이게 혹시 괴물 소리인가요?
어, 좆됐다.
왜?
왜요?
그런 날도 있는 거지.
저 여기 빠졌는데요? 나 여기 밑에 어떻게 올라가?
여기 보틀 하나 더 있어요. 이거, 이거.
아니, 어떻게 올라가냐고, 난.
죽은 거야, 당신.
파이팅.
몰라, 몰라.
당신 죽은 거야.
아니, 나 진짜 어떻게 올라가?
당신 죽은 거야.
살려줘요. 어?
당신 죽은 거야. 뭐야, 이거 무드등. 뜨끈뜨끈. 이게 크리스마스지.